예, 안녕하십니까. 더하기만 하면 빼기 없어도 되는 팀플의 족보 팀 모스의 김주원입니다. 예, 저희는 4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부 다 전자전기공학부라서 앞에 분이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저희 PPT가 굉장히 투박하더라도 <laughs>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는 이렇게 4가지 목차로 잡았습니다. 경험, 문제점, 노하우, 그리고 참고자료 이렇게 목차를 잡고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인터넷이나 SNS에서 이런 사진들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진들이 공감을 많이 받고 또 웃긴 자료로 진행되는 것들이 이렇게 팀플에 대해 부정적인 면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고 저희 팀원들도 굉장히 팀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네, 팀플이라는 것 자체가 개인이 할 수 있는 것 이상을 할 수 있게 해주고 또 개인의 갇혀있는 생각을 넓혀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저희는 팀플을 버릴 수 없고 이런 부정적인 면을 굉장히 줄이는 방법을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부정적인 면을 줄이고 이제 이런 걸 어떻게 잘 해나갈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는 4명의 팀원이었기 때문에 실패 사례 2개와 성공 사례 2개를 이렇게 작성을 해서 서로 나눠보면서 이제 대조 분석하면서 토론을 통해서 문제점을 파악했는데, 이것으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여서 이제 지인들과 에브리타임 같은 데 사이트에 설문지를 올려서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받으셨는데, 저희가 고학년으로 좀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3, 4학년 분들이 응답을 좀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팀플을 했을 때 문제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잠수 타는 팀원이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개인 우선순위, 그리고 대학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우선순위는 학점, 취직, 연애 등으로 다양하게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저희한테 보내주신 것 중에 창업, 그리고 자신의 꿈, 이런 직장 아니고 자신의 꿈을 찾는 거, 여행 등 다양하게 나와서 저희는 굉장히 개인의 우선순위가 다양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팀플을 성공한 이유는 이제 팀원들 간의 협동, 그리고 그 다음은 팀장의 리더십이라고 나왔는데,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했던 팀플의 기여도에 대해서 저희는 좀 놀란 점이 있는데, 팀플의 기여도에서 자신이 50% 이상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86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86%가 저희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 되면은 팀플이 부정적일 수 없는데, 근데 이렇게 나와서 저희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팀플을 하면서 저희가 느꼈던 문제점을 이제 한글 파일에는 좀 더 작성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점을 파악했을 때 시간 약속, 그리고 두루뭉실한 역할 분담, 소통의 부재, 개인 우선순위, 다양한 툴 사용 미수, 시간관리 실패, 마음가짐 이렇게 7가지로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것에 대해서 해결 방안과 그리고 공모전이나 팀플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노하우를 작성하였습니다. 이렇게 6가지로 작성을 하였는데 그 문제점은 7가지인데 왜 노하우는 6가지냐 하실 수 있는데 각각 대칭되는 것들이 아니라 뭐 시간 관리나 뭐 마음가짐이나 이런 것들이 여러 군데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시간 관리나 이제 시간 관리 약속을 잡는 것들은 뭐 1번하고 6번에 포함이 되어 있는 이런 식으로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서 6가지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1번은 시간 scheduling을 위한 노하우입니다. 저희는 이제 시간 약속을 잡을 때 보통 어떻게 잡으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 이제 1학년, 2학년 때 이제 팀플로 약속을 잡을 때는 카카오톡으로 그날 괜찮으세요? 그날 괜찮으세요? 이런 식으로 잡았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좀 더 나아가서 근데 그날 약속 있어도 그 아침에 만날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잡았었는데 그게 이제 팀장이나 팀원들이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는 표가 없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 시간적인 효율도 나빠지고 약속 잡기는 더더욱 힘들어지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웬일굿이나 이제 한글 파일에는 두두리라는 파일이 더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시간대별로 체크를 해놓으면 4명, 저희 팀원은 4명이었는데 4명이 다 맞지 않더라도 2명이 맞더라도 이 시간대에 만나서 이 정도 해놓고 헤어지고 저 시간대에 만나서 되는 사람 저렇게 만나서 헤어지고 하는 식으로 팀 시간의 효율을 굉장히 많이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점이 굉장히 저희한테는 효율적이고 강점이 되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역할을 정하고 구체적으로 할 일을 선정하는 것인데요. 이제 보통 카카오톡에서 이런 사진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경험하신 분도 많이 있으실 테고, 그래서 PPT나 자료조사나 이렇게 누가 해주실 거죠? 라는 물음에 대해서 답을 거의 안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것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막 되게 하기 싫어서 라기보다는 그 책임이 어렵고 자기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저희가 평가받는다는 느낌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팀장이 좀 어느 정도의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놓고 팀원들 간의 각각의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의 역할을 분담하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이제 예를 들면 저는 국민대하고 한양대 자동차 공모전에 나갔었는데 그때 자료조사를 이제 팀원들한테 부탁을 해왔을 때 굉장히 다양하게 조사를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조사를 처음부터 다시 진행을 할 때는 이제 제원 8개와 리뷰를 보면서 리뷰 3개 정도를 보면서 그거에 대한 특징들을 작성해달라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좀 더 효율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스꽝스러운 사진처럼 되지 않으려면 구체적으로 역할을 제시해주고 할 일도 제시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별활동 계획서 작성인데요. 이런 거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이거 할 때 굉장히 귀찮고 힘들었는데 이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중장기적인 프로젝트에서는 코딩을 하거나 또는 수정할 사안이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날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게 되면은 그런 그 수정사항이나 논의사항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고, 또 이걸 물어보더라도 개인의 기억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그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굉장히 잊혀지는 기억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부족함이 있었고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점이 있어서 저희는 이제 이걸 내는 게 아니니까 그냥 간단하게 팀원들끼리 돌아가면서나 아니면 한 명을 정해서 이날 이런 거 했고 이런 거 특정사항 했다. 그래 이거 이제 궁금한 거나 있으면 이런 거 그 당시 했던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미리 비중을 선정하기입니다. 이게 단과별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과에는 이렇게 마지막에 비중을 체크해라 라고 해서 학점을 나눠주세요. 학점이라는 게 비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누구는 A뿔을 받을 수 있지만 누구는 B뿔, C뿔 이렇게 받게 돼서 이런 것에 저희는 되게 민감한데, 이것을 저희 팀원도 한 명 했었는데 이거 마지막에 하다 보니까 여기 저희가 팀플 기여도에 보신 것처럼 굉장히 다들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 많이 한 것도 사실이겠지만 그런 점 때문에 나중에 끝나고 나서 굉장히 의가 많이 상하고 사람들끼리 이제 더 이상 연락 안 하고 굉장히 그 기억이 나쁜 기억으로 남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이제 팀플을 할 때 이 사람 뭐 PPT에는 20%, 자료조사에는 20% 이러한 비중을 정하고, 그 다음에 PPT를 실제로 해봤는데 저희가 한 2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개인의 기호나 뭐 팀원들의 기호를 맞추다 보니까 한 4, 5시간이 걸렸다. 그러면은 그 다음 주에 만나는 과정에서 아, 내가 PPT를 이만큼 해서 이만큼 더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토론을 하고 그거를 주별로 모아서 이제 이것을 마지막으로 총 기간과 나눈 다음에 성적을 올린다면 그게 가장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불만이 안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다양한 매체 활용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프로젝트 관련 자료들을 대부분 카톡에 보냈습니다. 근데 카톡에 보내다 보니까 이제 카톡이 하나인 경우에는, 단톡방 하나인 경우에는 말을 하다 보니까 그 자료를 찾기가 어렵고, 만약에 카톡을 두 개로 해서 자료방을 따로 만들더라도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자료를 찾느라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심지어 자료를 못 찾은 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드롭박스, 뭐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프로그램들을, 웹사이트들을 이용해서 이런 자료들을 올려놓으면은 그 순간순간이 굉장히 귀찮으실 수 있지만 이제 자료 찾기도 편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팀플 하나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 팀플, 뭐 다음 다른 공모전에서 이런 것들을 찾고 싶을 때 다시 찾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한 것처럼 온라인 설문조사 같은 걸 하다 보면 저희는 개인의 경험에만 한정짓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이제 그런 다양한 의견들을 받는 게 어려운데, 이런 팀플 그 구글 폼 같은 걸 이용한다면 다양한 의견을 받기도 가능하고 또 많은 인원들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객관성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자료 매체들을 사용하다 보면 저희는 더 풍부한 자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팀플로 임하는 자세인데요. 이제 팀장이 굉장히 희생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사람들에게 어떤 어떤 일을 맡기고 어떤 어떤 일을 지시하고 막 부탁하는지에 대해서 이게 틀을 한 명은 잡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잡지 않는 경우에는 굉장히 중구난방이 되는 경우가 많았고 그것 때문에 시간 낭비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림을 팀장이 잡고 가는 경우와 아닌 경우에 저희는 차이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도 같은 말인데 그 누군가 한 명이 주도적으로 약속을 잡고 이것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이런 자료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계속 해주지 않으면 계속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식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저희는 공모전은 상을 받기 위해서 하고 그 팀플은 학교에서 하는 팀플은 학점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마지막에 가서 그런 것들이 무산되는 경우에 그렇게 좋은 팀플로 기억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팀원이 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팀장이 이렇게 주도적인 자세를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논어에서 배우는 것처럼 기소불욕 불시어인이라고 내가 하기 싫은 거를 남들에게 시키지 말라 막 이런 뜻인데, 팀원들이 두 명만 있어도 한 명은 못하고 한 명은 되게 열심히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팀원한테 좀 과도한 부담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저는 그 팀원의 역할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자기가 손해보는 느낌이고, 그리고 팀장을 점점 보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팀장이 굉장히 힘든 건 알지만 그걸 팀원에게 너무 큰 부담을 주거나 이제 남을 생각해주지 않은 마음을 가진다면 이 팀이 와해되는 거는 굉장히 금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4번은 불안인지 불기지 환부지인이라고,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신경 쓰지 말고 내가 남을 알아주지 못하는 것을 걱정하라 라는 말이었는데, 이게 팀장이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팀원분들도 다 아실 거고 팀장 자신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네, 팀장이 그것을 내뿜고 뭐 사람들한테 말하고 자랑하는 것이 저희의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보다는 사람들에게 서로 그 팀원들에게 부탁한 일을 고마워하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도 이제 저에 대해서 알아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남을 먼저 신경 써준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같은 학생의 입장으로서 힘든 일이지만 이런 자세를 가진다면 좀 더 좋은 팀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그 저희 초등 그리고 국민 그리고 중학교에서 보통 양파 이렇게 두 개 가지고 긍정적인 말하고 하나는 부정적인 말해서 이제 어떻게 잘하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게 피그말리온 효과에서 파생된 건데, 이제 저희는 그것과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말을 하고 좋은 말을 했을 때 굉장히 더 좋은 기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분이 좋아야 사람 만날 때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약속도 좀 미룰 수 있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팀장 말고 팀원의 자세에서도 팀원도 이제 주도적이진 못하더라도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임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공동 협력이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팀원 팀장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3번과 4번은 아까 팀장의 경우에 말한 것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런 노하우들을 작성했는데 이런 노하우들이 없다고 팀플이 운영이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하우들이 있다고 팀플이 완벽하게 좋은 성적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거를 팀플의 족보라고 이름을 지은 것은 팀플의 족보처럼, 그 족보처럼 약간의 길라잡이가 돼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아, 얘네들은 이런 것도 있었구나, 이 선배들은 이런 문제들을 이렇게 해결했었구나, 이런 시간관리 이런 식으로 했구나라는 길라잡이와 그들이 이제 경험하는 것과 자신의 기호가 합쳐졌을 때 좋은 경험을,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참고자료고요. 참고자료는 그 책 3권과 그리고 저희 실제 수업에서 사용했던 것들 그리고 이미지들을 다운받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